뭐야? 어이, 아. 아니, 왜 본 계정 안 주냐고 이런 거. 아, 제발 본캐 해달라고. 이 계정으로 한 4번 받은 것 같은데 안 쓰니까 계속 주네. 부포셋으로 간다. 아, 주포셋으로 간다. Invisible something 있는 420mm와 함께. 와, 썬더러 맞네 진짜. 플리머스 기어링. 야, 이런 전대면 믿어도 되잖냐. 아씨, 클랜이 없네. 이것도 영 미심쩍은데. 트랜스포머. 여긴 일단 3전도 있고.
Gefechtsstation.
플리머스 체력 찍은 건가? 아닌가? 스몰 찍었고. 하바롭은 체력 없고. 없는 것 같은데? 찍으면 25,600인가 안 나오나? 야, 근데 전대 잘못해서 샤른이 10탑 끌려면 진짜 할 거 없겠다. 같은 역할 하는 게 순양함으로 깔려있어. 장갑도 더 좋고. 뭐야, 저 크레딧 위장인데? 8,000원인가 15,000원짜리 크레딧 위장 아냐? 저걸 끼고 옵션도 반토막 나인 거 아니냐? 7,500원이면 그거 하나인 거 아니야, 효과?
그렇지. 시타가 났으면 조금 더 좋았겠지만 이게 어디야.
Alle Kräfte, diesen Bereich erobern.
누구야 이거? 요시노? 아, 틀었다. 마지막에 틀었다 저거. 오스틴이 왜 저까지 들어가 있지? 야, 이거 뒤에 쏜 건 lock on 안 돼 있을 것 같은데. Lock on 돼 있는 건가? 어, 됐네? 시키시마, 아. 태풍? 안 갔을걸? 우와. 골드로 끝났던 걸로 기억하는데? 내가 클전을 안 해서 몰라. 관심이 없어. 다음 클전은 10tier랍니다, 여러분. 오우, Yes. 골드 갔을걸? 아, 골드는 아마 진작에 갔을 거고 태풍은 태아만 갔지 않나? 갤클 중에선? 뭐, 나 스팟 하고 있네, 뭐가? 심한? 뭐야? 나 뭐에 맞은 거야? 좀만 더 앞으로 가야겠는데? 아, 시키시마 포격은 봐라.
웅장하다, 웅장해. 아, 승급했어? 그래. Oh, shit. 저 요시노 어뢰인가? 야, 기어링인가? Nice.
Unser Team hat die Führung übernommen.
야, 이거 어뢰 한 대 맞겠다. 우후, 개 아파.
Wasser dringt schnell ein.
아, 탄 튀었어, 위로.
Problem gelöst.
야, 근데 탄이 지 맘대로 튀긴 한다. 아, 이번 판에 팀운이 좀 좋네. 아까랑 다르게. 구축에게도 딜 좀 넣고. 아, 이거 할란드 있겠는데? 야, 근데 장난 아닌데? 시키시마? 존재감? 저게 전함이지. 실제로도 저랬을까? 전함 포격음이? 저랬겠지? 저 정도 구경이면. 근데 딜할 게 없는데. 제가 군대를 안 가봐서 모르겠네요. 아우, yes.
Unser Sieg ist in Sicht.
아, 오가간. 야, 시키시마 장전 진짜 빠르다. 저 버프 좀 받으면은 그거보다 빨라지잖아. 12인치들. 수레혼이 얼마나 대단한 거길래. 아, 야, 너무 높이 쐈네. 퍽. 누구 죽어라. 누구 죽어라, 제발. 한 명 죽어라. 죽어줘. 안 돼. 아니, 아니다. 저 죽어도 돼. 골리앗은 죽으면 안 되는데. Oh my god. <laughs> 30타. 오, 나 1등이네? 왜지? 구축 좀 쳐서 그런가? 제발 맞았는데. 뭐야? 어이, 아. 아니. 왜 본계정 안 주냐고, 이런 거. 아, 제발. 본캐 해달라고. 이 계정으로 한 4번 받은 것 같은데. 안 쓰니까 계속 주네.